오늘은 저희가 업사이클링 강의로 어, 이렇게 시간을 마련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교육받으러 오신 분들 어, 저희 강의 주제가 업사이클링인데 업사이클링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 계실까요? 네, 설명 들어보신 분도 계시죠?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그가 가진 디자인이나 어떤 새롭게 어, 모양을 바꿔서 그거 그 제품 그대로 추가 에너지 없이 쓰는.
네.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리사이클링, 재활용이라는 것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 개념입니다. 그래서 어, 원래 소재를 다시 쓸 수 있게끔 그 원 가치만큼으로 되돌리는 게 recycle이고요. 얘를 가지고 쓸 수 없었던 물건을 어, 다른 개념으로 조금 더 활용성 있게 재탄생시키는 게 업사이클링입니다. 그 다음에는 바로 가지고 오신 제품에 이 업사이클링 제품을 적용을 하셔서 어, 제품을 하나씩 make 활동을 하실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활용하실 이 아두이노라는 것은 외부 정-, 저장 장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떤 코드나 명령어들이 저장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컴퓨터가 얘를 저장 매체로 인식을 하기 위해서 드라이버 파일을 설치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두이노만 설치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두이노 설치 파일은 그대로 두시고 씨에이치 삼사공 파일, 제가 방금 말씀드린 폴더에 들어있는 삼십이 비트 또는 육십사 비트로 되어 있는 설치 파일을 실행하시고 관리자 권한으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보드를 무엇을 쓰느냐 하는 것을 선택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안에 어떤 명령어를 쳐야지 얘가 제대로 알아듣게 되는지는 지금 여러분들 나눠드린 교재를 확인하시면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고요. 자, 이것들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거 설치하시는 거는, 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얘를 지금처럼
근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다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파일을 나눠드렸어요. 그런데 이 파일들 또는 제품들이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뭔가 사양이 조금씩 바뀌는데 직접 구하실 수 있어야지 제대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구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를 잠깐 해드릴 겁니다. 요거 다운받으시는 거는 오픈소스로 공개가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다 무료로 받아서 쓰실 수가 있으세요. 어디서 받느냐? 홈페이지 검색은 지아이티 허브, 지아이티 에이치유비, GitHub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는 여기를 가입을 해서 쓰시게끔 돼 있는데 어, 비회원으로도 충분히 쓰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뭔가 내가 여기에 일조를 하고 싶다, 여기에서 제품에서 뭔가 결함이 보이는데 내가 이걸 고쳐주고 싶다, 그러신 분은 GitHub 프로그램 설치하신 다음에 이 Open in Desktop으로 자기 사용 환경으로 불러온 다음 편집하고 다시 업로드를 해주면 됩니다.
안 끝났어요.
두 개의 파일을 불러오는데 헤더 파일이 한쪽은 여기에서 첫 번째 그 리모트 컨트롤러랑 저희가 케이블을 여기다 넣어드렸어요.
안 그러 그래서 암수는 한쪽은 보드에다 한 놈은 보드에다 꼽는 거고요. 자기가 이 선밖에 없으니까 이걸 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꼭 이거대로 안 하셔도 돼요. 선만 연결을 하시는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빼고 네, 금속 단자가 밖으로 튀어나와 있는 것을
자, 혹시
나머지 하나는
제일 유용한 장치 관리자의 설계가 좀 그 다음에 갈색 선이 가운데 플러스 선이죠. 포지션 갈색 선, 아무것도 기입되어 있지 않은 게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얘는 오오이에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디지털 신호, on off 신호를 받고 보내고 이렇게 되게끔 되어 있고요. 흡, 간이하게 아날로그 신호를 받을 수 있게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신호를 내보낼 수도 있게 되어 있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아날로그 신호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보는 뭐 아날로그 시계 이런 거랑은 개념이 조금 다릅니다. 으로 다시 돌아가서 거기부터 다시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인터셉트를 한다라고 농구에서 말하죠. 네, 그것처럼
이거 끊- 끊어도 돼요?
네, 끊어서 쓰셔도 돼요.
끊으시라는.
네, 원하는 기... 그리고 맨 아래쪽 선이 마이너스 선입니다. 저희 브이인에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초록색 선, 동그랗게 여기가 은색으로만 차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게 엘이디 타입이 달라서 그런 건데요. 그거에 따라서 예제 수행할 때 사용되어지는 코드도 조금씩 달라집니다. 이용해서 이 신호 들어온 거를 어떻게 활용을 하면은 이거 핀 조금 더 길어서
보면 움직여요. 그러면 이제 반동으로 자동으로 움직이고 하다가 보시면 돼요.
저기 십이 볼트 여기 있죠? 지금 빨간색 라인에 연결이 되어 있는 거고 지엔디 마이너스한테 지금 검정색 라인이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녹색 데이터 아웃이에요.
자, 안 분들과 마지막으로 거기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바뀌어 있어. 아, 이거 무시하셔야 됩니다. 요 배열대로 가셔야 되는 거고.
잠깐만요.
볼게요.
이거를
십이 볼트에서는 아두이노가 잘못 배선하면 바로 탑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되신 분은 이런 칩이 하나씩 들어가 있어서 얘네들은 엘이디 하나하나마다 각기 개별 제어를 할 수가 있어요. 요거 세 개가 버전이 다 다른데 크게 분류를 하자면은 이렇게 스트립 타입으로 있는 것과 링 형태로 되어 있는 것 타입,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닌 것 같은데?
만 나와야 레드니까.
일단 넘버 픽셀
아,
제품 제작에 필요하신
그, 예, 그, 배움이 세트입니다.
보드인데요.
이거는
반 없어졌을 때는 이거.
블루투스 센서, 굉장히 센서가 다양하죠. 근데 이 사람이 이거 만들어가지고요, 거의 이천오백만 원 정도 펀딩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타깃이 명확했던 거죠. 그리고 이야기도 있어요. 이 사람이 고양이를 키우는데 직장을 가면은 고양이가 혼자 심심한 거예요. 그래서 나 없을 때도 고양이가 혼자 놀 수 있게 장난감을 만들어주겠다 해가지고 만든 거예요. 이 그 아두이노 무료 강의 사이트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원랩에 그 여기 십이 층에 장비실이 있어요. 그 장비실을 이용해가지고 제품 개발해서 판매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이 만든 게 깨알 패드예요. 아, 깨알 밴드예요. 보통 휴대폰 뒤에다가 링 달잖아요. 이분은 밴드를 달았어요.